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TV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그 모양과 격식들이 다 각각 다릅니다. 교회마다 다르고 어떤 교단마다 다르고 다 다릅니다. 어떤 그 한 표준적인 것이 없고, 물론 교단마다 헌법이 있어서 거기에 맞추어 예배에 공적 예배, 공중 예배의 어떤 기준이 있습니다만은 각 예하에 돌아가면 그걸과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지도자, 목회자들이 그 기준을 세워서 각자 나름대로 잘 하려고 많이들 하고 있는데 무엇이 기준인지도 없습니다. 그냥 때에 따라서, 계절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나름대로 잘해보려는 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의 기준을 뭐 사람들이 다 만들었겠죠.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가 공적 예배의 모습을 지금부터 거의 100년 전에 이 사실을 말한 분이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목사님인데 A.W. 토저라는 이 목사님이, 이분이 이 예배를 100년 전에 벌써 이것을 말했거든요. 이 토저 목사님이, 오늘은 그 토저 목사님이 그 바라본 그 모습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100년 전입니다. 이것은 100년 전에 거의 가만히 책을 보니 오늘날 교회를 두고 하는 얘기가 똑같았거든요. 오늘날 교회 예배가 비즈니스 예배라 이제 비즈니스. 쇼 비즈니스 예배다. 그냥 우리 극장이나 연극 영화관에서 하는 그 모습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 말이 되겠지요. 안에 화려한 장식 얼마나 많이 안 꾸밉니까? 불이 번쩍번쩍하는 건 없어도 그렇게 꾸밉니다. 우리 오늘날 교회도 돈 많은 교회는 대부분 또 뭐 연말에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절기 행사할 때 많이 꾸밉니다. 특별히 저녁 예배나 오후 예배 같은 경우는 조명도 여러 가지로 모양을 바꾸어서 그렇게 번쩍번쩍 빛나게, 그래 화려한 장식, 그 다음에 화려한 도구, 종교 오락, 즐거워야 된다고, 예배는 잔치가 되어야 된다고 하면서 아주 종교 오락을 많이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도입해서 그 사람을 초청해 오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주 재미있게, 웃기고 재미있게 교인들을 그게 앉은 회중들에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람에게 또 누가 등장하고 이름 있는 사람은 영광을, 그 사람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이런 인간의 열정을 사람들은 뭐냐? 성령 충만으로 착각하고 있다 이죠. 이 토조 목사님이 쓴 내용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이런 프로그램이나 화려한 장식, 네온사인, 불빛 같은 그런 걸 하는 것을 그거에 대해서 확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나이 많은 사람이나 할 것도 없지 거기에 막 열정을 부리는 것을, 아, 성령 충만했다. 오늘 우리의 모임은, 우리 찬양 예배는, 우리의 오후에 예배는 너무 성령이 충만했다. 성령 충만으로 간주하고 있거든요. 그래 종교적 쇼라고 말하겠습니다. 꼭 이 모습은 나이트클럽 큰 드럼을 놓고 막 붕붕 둥땅거리고 박수를 치고 박수가 남발하고 연예인 오락 같은 걸 비슷한 걸 하고, 그 시간은 다른 불을 피워, 다른 불. 막 다른 불을 막 계속 여기저기 피웁니다. 성령의 불이 아니고 다른 불을 피우는 거라. 그래 뜨겁지요. 육체적으로, <clears throat> 육적으로 굉장히 뜨거워요. 마음적으로, 생각적으로 굉장히 뜨겁죠. 뜨거우니 땀을 흘리고 앞에 나오는 사람, 리더하는 사람, 무대에 선 사람 다 땀을 흘리고 열정이 막 극치를 닿지요. 그래 마치고 나면 와, 오늘 성령 충만했다 라고 착각을 하고 예배를 드린다 이죠. 오늘날 예배가 쇼, 비즈니스 예배를 드리고 있다. 그 다음에 인기 숭배. 인기 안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사람의 우리 심리로서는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내가 인기가 더 좋다. 상대방보다, 어느 목사님보다 내가 내 설교에 더 인기가 있다. 그런 인기 위주 예배를 드리고 있다 이죠. 인기는 누가 많이 하느냐? 음녀들이라. 음녀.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 8절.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음행. 아주 이거 뭐 포도주를 먹고 취해 있고 흥에 겨워 있고 음행하고 그와 더불어 이 사람을 이성적으로 아주 유혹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 예배를 하고 있다. 인기. 말도 언어도 단어도 그렇게 사용해요. 똑같은 말이라도 웃기는 쪽 말. 그래 유머스럽다는 그 말을 듣기 위해서 하는지 몰라도 그런 말을 더 붙여옵니다. 모든 언어 세상에는 좋은 그런 아주 코믹한 언어를 다 끌고 와서 사용합니다. 그래 인기 있는 설교를 하려고 인기 있는 예배 리더자가 되려고 그렇게 한다. 오늘날 예배가 바로 100년 전에 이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인기 끄는 선전을 합니다. 인기 끄는 거. 4장 17장 요한계시록 17장 4절에 보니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인기 끄는 거든. 휘황찬란하고 칼라가 아주 휘황찬란한 그런 칼라의 옷을 입고 모든 꾸미고, 그거는 연예인들이 그런 거 많이 안 합니까? 막 걸 때는 다 걸지요. 뚫어서 걸고 그냥도 걸고 꾸미고 높이고 해서 여러 가지 꾸밀 거 다 합니다. 코디들이 다 해서 그러니까 나온 인기가 있죠. 그냥 나오는 것보다 그렇게 나오니 와 하고 사람들이 와 하고 박수를 치고 인기가 있지. 그런 인기 있는 예배를 오늘날 드리고 있다 이죠. 칼빈 선생은 예배 드릴 때에 만년필 꽂지 말아라 그랬어요. 왜? 꽂으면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만년필 저게 무슨 제냐 이거죠. 독일제냐 프랑스제냐 일제냐 한국제냐 영국제냐 만년필 저게 파카냐 뭐냐고 만년필 본다고 잠깐 0. 몇 초 사이를 보기 때문에 그것도 꽂지 말아라. 그래 그거 비추어서 말하면 장식도 하지 말아요. 장식도 그냥 설교자가 단상에 그냥 딱 올라와서 말씀만 전하면 된다. 이제 꾸미지 말고 그냥 몸만 단정하게 깨끗하게 나오면 되는 거지. 거기 왜 이게 끌려 그러고 휘황찬란하게 달고 나오느냐. 교회가 어디 쇼 장소냐, 연예 장소냐, 그런 얘기입니다. 인사받기 좋아하고 신문에 얼굴 내고, 와 우리 교회 목사님 신문에 대문짝 지났더라. 기사도 썼고 프로그램 독재하고 지금 인기 숭배 예배를 드리고 있다 이죠. 100년 전에 하신 말씀 한 말 이야기입니다. 유명인들 처음에는 쇼 비즈니스고 그 다음에 인기 예배고 그 다음에 유명인들 신앙 간증을 바쁩니다. 무슨 뭐 스포츠 금메달 받았다든지 그 다음 무슨 뭐 연예계 음악계 모든 면에 인기가 딱 있으면은 신앙 간증에 바빠요. 이 교회 저 교회 물어보면 스케줄이 꽉 짜여졌어요. 몇 년 동안 막 이 교회도 가고 저 교회도 가고 어떤 모임에 가고 유명인들 막 초청합니다. 그냥 와서 간증해달라고, 당신이 받았던 그 복을 우리에게도 말해달라고, 신앙생활에서 어떤 어떤 고비를 넘기면서 이런 복을 받았다는 것을 말해달라고. 인기 간증하기에 바쁜 그런 오늘날 예배. 현재 보이는 성공, 돈을 많이 모았다든가 횡재를 했다든지 무슨 사업을 해서 돈이 엄청나게 모아졌다, 1년 동안에 20억 이상 모았단다, 이런 바로 성공 사례. 그 다음에 어떤 회장, 기업의 대회장님, 그 다음에 인기 배우, 영화 배우, 탤런트, 가수, 운동선수, 정치가, 국무총리가 온다, 대통령이 온다. 그냥 보통 사람하고 다르게 취급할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사람을 많이 초청해 오면은 그 교회는 예배 잘 드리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 이죠. 인기, 유명인들, 숭배, 쇼맨 비즈니스. 그리스도는 숨어버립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더 안 보여요. 그리스도는 다 숨어버리고 사람만이 높이 올라갑니다. 인기인만 높이 올라갑니다. 아름답게 꾸미는 바로 나이트클럽 그 행사만 높이 올라갑니다. 오늘 예배당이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오늘 예배가 이런 방향으로 많이 흘러갔다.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말한 건 절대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이런 교회들이 많다는 겁니다. 100년 전에 토조 목사님이 발표한 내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이 있으면 지금 비교할 수 있겠지요. 쇼 비즈니스 예배를 드리겠는가? 인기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인가? 유명인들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많이 어떤 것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앞세우는 예배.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야 되죠. 신문에 너무 많이 내지 마시고 연기자를 오면 막아요. 그런 유명한 사람 우리 교회는 안 와도 된다. 다른 교회 가라고. 오늘날 우리 교회는 나이트클럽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불을 많이 피웁니다. 그리스도의 불을 안 피우고 성령의 불을 꺼져가고 다른 불이, 엉뚱한 불이 많이 타고 있다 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얼굴을 돌렸을 겁니다. 하나님이 속으로 눈물 흘릴 것입니다. 내가 그런 예배 드리라고 했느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라. 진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배드려. 예수 외에는 예배 받을 대상이 없다 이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지니라. 그들이 뭐냐? 오히려 적그리스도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그들을 초청하고 그들을 모시간 중에 적그리스도예요. 예를 들면 하나 드릴게요. 정치가 대통령이 왔다. 대통령을 간증한다 이러면 거기 예수 있겠습니까? 조금씩 맛으로 조금씩 하겠죠. 그러나 그 자기 살아온 인생, 정치인의 인생, 장관이 왔다. 그 뭐 정말로 목사님 같이 성령의 충만 그런 말씀이 아니고 뭐 장관하면서 고생했던 좀 인간 얘기, 사람 얘기. 그거는 교회 안에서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아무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무슨 뭐 찬양대? 거기에 무슨 뭐 악기 드는 거 전혀 믿음하고 관계없는 사람도 많이 앉아있다는 거, 기능 하나 가지고 거기에 와서 연주하는 거라요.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가 사단을 몰고 왔는지 몰라요. 마귀를 끌고 왔는지는 몰라요. 거기서 뭐 하나님을 신령하게 예배드리는 거, 신령과 진정의 찬양이 되겠습니까? 피아노를 잘 못해도, 바이올린을 잘 못해도 우리 교인 중에 신앙이 있는 사람이 해야 돼. 신앙이 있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사람이 거기서 연주를 하고 피아노를 반주를 해야 되겠지요. 사회적으로 피아니스트다, 운동선수다, 음악가다, 가수다, 유명한 신앙 좋은 배우다, 아니요. 절대로 아닙니다. 앞에 선 이 사람이 저도 한 30년 전부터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를 많이 했어요. 교회 안에 그런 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나요. 100년 전에 토조 목사님 봤죠. 저는 30년 전에 봤거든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러니 어떤 모임, 단체, 연합 예배 가면은 내가 왜 왔던 것인가 후회 막급했습니다. 저거 보려면 차라리 시내 나가야지. 나이트클럽 가는 게 낫지. 먹자 골목에 가는 게 낫지. 무엇 때문에 저거 보려고 내가 여기 왔느냐? 그 시간에 차라리 내 혼자 찬송 부르고 잠이나 자지. 참, 그리고 마치고 나서 악수하고 박수치고 손 흔들고 와 잘했다 박수. 물론 말할 때 하나님께 박수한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도 박수하거든요. 박수 많이 받으면은 하늘나라에 그분이 상급이 없어요. 예수님 말했지 않습니까? 땅에서 칭찬받고 박수 받으면은 천국에 상급이 없다 그랬습니다. 설교해놓고 박수 받을 일도 없고, 내가 독창했다고 해서 박수 받을 일도 없고, 찬양 잘했다고 해서 박수 받을 일도 없습니다. 전혀 그 박수 치면 안 돼요. 교회에서는. 찬양대 하고 나서 박수, 뭐 하고 나서 박수, 박수 치면 안 돼요. 그 사람을 죽이는 거라요. 찬양대를 죽이는 거라요. 개인의 간증한 그 사람의 하늘의 상급을 없애버리는 거라요. 쇼 비즈니스 예배, 인기 숭배 예배, 유명인들의 모신 초청 예배 하면 안 돼요. 그 안에서 무슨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겠습니까? 말씀의 능력이 나올 수 있나요? 없지요. 우리 예수님이 눈물 흘립니다. 그런 예배 보시고. 이제 바른 말 합니다. 한국 강토에 이런 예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보세요 지금. 여러분 귀로 눈으로 보고 듣고 많이 했지 않습니까? 서로가 이구동성으로 교회가 어렵다, 교회가 낙후되었다, 뭐 등등 얘기합니다. 좋은 얘기보단 나쁜 얘기 더 많이 한다. 왜 그래 됐습니까? 교회는 희망이 있고 비전이 있고 용기가 있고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넘치는 게 교회 아닙니까? 하나님 만나서 힘을 얻는 거죠.
레위기 뭡니까? 하나님 만나고 나오니 그 얼굴 모습이 달라지는 그 기쁨과 행복을 가지고 나와야 되죠. 레위기 아닙니까? 잘못 드리는 예배. 예배인가 쇼인가? 저는 너무나도 많이 느꼈습니다. 공무원하면서도 주일학교 교사하면서도 많이 느꼈습니다. 할까 말까 망설일 때도 많았습니다. 담임 목사님 임명해도 어떤 no했습니다. 찬양대 어떤 no했습니다. 안 된다고, 못한다고. 그런 쇼 비즈니스 예배 저는 싫었거든요. 지금도 싫어요. 인기 있는 자 박수 치는 거 지금 저는 어디 가서 박수 안 칩니다. 간증했다 박수, 찬양했다 박수. 100만 사람 쳐서는 안 치거든요. 안 쳐요. 남 따라 안 합니다. 왜 합니까? 그거는 성경하고 틀리기 때문에. 뭐 잘했다고 박수 받을 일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서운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간증한 사람을 위해서, 독창한 사람을 위해서, 설교한 사람을 위해서 박수 안 칩니다. 박수 치면 그 사람의 교만의 병이 들어갑니다. 교만의 것이 그 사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박수 칠 일도 없고 받을 일도 없고 쳐줄 수도 없습니다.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모신 가운데에 대제사장인 그 피뿌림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배 성공은 사회 성공이고, 예배 성공은 도시의 성공이고, 예배 성공은 대한민국의 성공입니다. 이번 주간에 첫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대구의 예배가 성공하니 대구가 활성화되고 힘이 있었습니다. 이단들이 못 들어왔어요. 예배를 성공하니 대구 시내는 예배를 성공하니 이단들이 대구 지역에 못 들어왔어요. 침투를 못했어요. 다른 지역에는 막 이렇고 저렇고 말썽이 많았지만 대구는 일단 못 들어왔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르지요. 예배 지역을 살립니다. 우리 지역을 책임집니다. 그 예배입니다. 뭐 좋은 악기 쿵짝거리다고 예배 잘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들을 드리나 주님하고 있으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님과 함께 레위기 속에서 와보라, 피를 가지고 오라, 너와 너가 얘기를 하자. 그 예배 아닙니까? 하나님 만남 속에서 개인 개인은 1대1로 하나님과 독대를 해야 되겠고, 전체적으로는 그 독대한 사람이 모여서 연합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통하여 내가 응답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되지, 개인은 거기서 서면 안 되고 사람이 서면 안 되고 물건이 서면 안 되고 인기가 서면 안 됩니다. 그 외에 할 일들이 할 말이 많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이 책을 보고 어쩌면 지금 우리 시대하고 똑같느냐, 참 글로서도 참 잘 썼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인가 쇼인가 책 제목이 그래요. A.W. 토저 미국 목사님이 썼는 책입니다. 그분은 지금 소천하셨겠지요. 이런 것은 우리는 참고로 들을 것이 아니고 좋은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고 해야 말아야 될 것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한국교회 걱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다 걱정합니다. 이 걱정의 해결책은 첫째, 예배 바르게 드려야 됩니다. 예배를 바르게 드리기 위해서는 성경을 알아야 돼요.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성경을 바로 알아야 돼요. 성경을 아는 사람은 성령의 충만이 되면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뭘 살린다고요? 내가 사는 지역을 살립니다. 바른 예배 드리면 우리 교회가 힘이 있습니다. 모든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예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